동아리 회원 삼십 명. 그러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 이랬는데 하와이, 발리, 몰디브, 몰디브 세 개 중에서 여행하고 싶은 여행지를 선택하는 설문조사를 한 결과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았대. 자, 가라는 조건에서 하와이를 선택한 회원, 그러면 엔에이라고 합시다. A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십오, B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십이. 자, 나 조건을 하려고 봤더니 하와이와 발리 중 어느 곳도 선택하지 않은 회원은 아홉 명이다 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거는 A 합집합 B의 전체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구. 그리고 아직 몰디브를 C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쓸게. Only C가 결국은 사다 라고 해놓을게. 괜찮을까 얘들아? 자, 그러면 전체 집합 U를 그대로 해놓은 상황에서 A, B, C 이렇게 갖다 놓을 거고요. 엔에이의 개수 십오 개, 엔비의 개수 십이 개야. 여기까지. 그치? 자, only C가 먼저 사니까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 사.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까지 괜찮지? 그 다음에 합집합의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구다. 그러면 사실은 어디하고 어디를 포함하는 거냐면 요 바깥의 하얀 부분과 노란 부분을 더한 값이 아홉 개다 라는 얘기거든? 맞아? 그렇다는 얘기는 only C가 네 개다 보니까 내가 나에서 알 수 있는 건 결국 A와 B와 C의 합집합의 여집합의 개수가 몇 개다라는 거야. 다섯 개다. 그치? 그러니까 결국 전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이십오구나. 이런 걸 알 수 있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바깥의 부분이 원소의 개수가 여기 바깥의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다섯 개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치? 그럼 거기서 좀 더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가 원소의 개수가 네 개잖아. 그치? 맞아? 그 다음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그러면 여기가 네 개다 보니까 나머지 선생님이 이렇게 써놓을게. Only A, B, C, D, E, F, G 이렇게 잡으면 나머지 여기 있는 합, 즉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스물한 개다. 이것도 주어진 거랑 똑같다라는 거야.
이해합니까? 이건 괜찮지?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뭘 구하는지 봅시다. 하와이와 발리를 모두 선택한 회원수하고 어? 하와이와 발리를 모두 선택한 개수? 그럼 A와 B의 교집합의 개수 구하라는 얘기고요. 세 개의 여행지 중 어느 곳도 선택하지 않은 회원수. 그럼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이거 맞나? 그래서 우선 B는 얼마이고요? 오이고요. 우리가 원한 디지라고 하는 거는 자, 여기랑 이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N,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십오 더하기 십이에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는 거고요. 이게 얼마야? 이십칠. 얘는 이십일이니까 결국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즉 D 플러스 G가 얼마다? 육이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A 값, 하와이와 발리를 모두 선택한 학생 수는 여섯 명, 얘는 다섯 명, 합은 십일. 이렇게 푼다라는 얘기야. 이해가죠?